실물이 아닐 것 같은.
실물로 보니까 어.
너무 너무 예뻐.
어, 설마 저희가 그런 거.
아.
설마 실물이.
그러니까 실물이 별로인
아.
네, 생각보다 별로인?
사람?
갑자기 유리 씨 표.
표현 정답!
아!
표현 정답!
아!
아, 제가 정답이지.
정말? 실물이 별로 너가
자, 네,
비슷했어요.
좋은 거야.
비슷한데 정확한 정답을 말씀해 주시죠.
비슷했는데, 네, 어, 이게 참 의외의 그
아, 안타깝다.
아, 참.
주제였는데 정답이 바로 생각보다 실물이 별로인 사람.
아,
에, 뭐야?
다 이쁘신데.
이쁘신데, 아, 일단 그러면 이제 상위권 쪽 분들은 조금 그렇고,
어감이 근데 이게 각자의 생각을 보는 거잖아요.
네.
네, 유리 씨가 그러면 저희가 뽑은 그 실물이 가장 이쁜
아, 누가 뽑은 거야 이거? 실물이 가장 말도 안 돼.
그 지금 보니까
멤버인데 유리 씨 기분 지금 어떠세요? 네.
진짜.
더 좋아하시네요. 지금 이게 참 결과가 참 애매한 게 윤아 씨가 말도 안 되게 이, 되게 이쁘시잖아요.
아, 참. 아니, 그러니까 지금 한 그렇죠, 그렇죠. 그러니까 화면도 이쁜데.
윤아 씨 왜 왜 이런 결과 나왔을 거? 왜? 왜?
네? 아니, 전 모르죠.
예.
어, 표정 관리 안 돼. 지금.
그래서
아, 아.
진짜.